Uh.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해서 필수로 알고 있어야 되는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들어가기 전에 앞서 자신의 전자책을 출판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만의 출판사 상호를 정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출판사 등록 신청을 해야 되고, 참고로 이 출판사 명은 아예 존재하지 않는 상호가 중복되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출판사의 사-, 상호명이 중복이 존재하는지를 미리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출판사 등록 신청을 하시고, 출판사 등록 신청은 해당 관할 구청의 출-, 문화출판과 아니면 문화 관련해서 부서를 방문하셔서 직접 쓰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신청 시에는 이제 몇 개의 서류가 필요해, 필요한데, 저는 이제 주민등록 등본이랑 주민등록증만 가지고 와서 거기에 이제 필요한 서류들을 몇 개를 받아서 작성을 하고 다음 날에 가, 가져가서 완성된 서류를 가지고 그 서류를, 서류로 이제 홈택스에 들어가서 사업자 등록, 사업자 등록 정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사업자 등록이 된 거고, 이제 출판업까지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해당 구청에 관할청에 갈 때 이제 통신판매업 신고라고 신고를 또 받아야 됩니다. 그것도 이제 민원이십사나 해당 구청에 가면은 다 자세히 안내해주고 이제 관련 서류도 즉석에서 작성이 가능합니다. 전자출판을 하기 위해서는 이 서지정보 유통지원 시스템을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이제 아이에스비엔이라는 발급 코드를 받으셔야 됩니다. 먼저 그 전에 발행자 번호를 먼저 받아야 되는데요. 이제 발행자 번호를 먼저 발급을 받으시고 이제 이런 미리 작성한, 특히 강의 같은 경우는 미리 작성한 교안을 이제 완성이 되면은 이제 도서정보 아이에스비엔을 신청을 하셔서, 저 같은 경우는 이 구글 북 파트너 센터를 이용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구글 북에서 두 개를 업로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과 세무를 간단하게 처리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제 관할 지역의 세무서를 방문하셔서 서류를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시간이 걸리는 게 좀 싫으신 분들은 이 홈택스를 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어차피 홈택스를 활용하, 활용을 하셔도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전화고니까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북파트너 센터에 저는 무료 올렸고, 특히 가장 접근, 제가 생각하기로는 가장 접근성이 좋은 게 이 구글 북이에요. 그래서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구글 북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책들과 유료와 무료 서적이 존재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이 한국전자출판협회라고 이게 인증을 받고 싶다, 추가적으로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인증을 받고 이제 추가적인 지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협회에 한 번쯤 가입, 하나쯤 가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저작권 관련으로 이슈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저작권을 알고 앞서 설명한 이 전자책 관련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미리 뭐 참고 교환이나 참고 서적 같은 경우도 공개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공개를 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정보들을 사전에 알기 위해서는 이 저작권 오케이나 한국저작권보호원, 한국저작권위원회를 미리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내 저작권이 이게 저작권에 위배가 되지 않는지, 그리고 또 참고로 해당 이 저작권위원회 저작권 등록 사이트에서 교환의 저작권을 부여할 수도 있고, 이제 내 저작권이 올바른 저작권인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해당 교환이 저작권에 위배가 된다 하면은 저작권을 반려를 받기 때문에 먼저 저작권 처리를 먼저 하시고 이제 전자책으로 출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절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작권 등록을 먼저 시킨 다음에 전자책으로 출판을 하는 절차를 밟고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는 그냥 발급을 그냥 전자책으로 배포를 해요. 그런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향후에 아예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고 싶으시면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이 저작권 등록을 먼저 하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내 저작권이 올바른 저작권인지 모르겠다 하면 이 한국저작권보호원에서 이 정보자료에 매뉴얼들이 있어요. 보고서랑 이 웹진이나 보호 동향 같은 것들을 한 번씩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한 이제 전자출판협회처럼 인증을 받고 추가적으로 사업을 이끌어 나가고 싶다 하시면 이 저작권, 저작권, 이 저작권 오케이를, 오케이도 신청하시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